따단딴 만나면 좋은 친구. 안녕하십니까, 코마입니다. 네, 여기 지금 우이산에 와 있고요. 네, 뗏목 래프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주위 한번 둘러보. 네, 우이산이 어, 태산과 계림을 합쳐놓은 듯한 그런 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힘들게 찾아온 만큼 보람.
네, 안녕하십니까, 쌈빡입니다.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좀 빨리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말을 빨리 돌리는 건 아니고요. 제가 빨리 하는 겁니다. 네, 지금 벌써 사곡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까 구곡지였는데요. 예, 신선놀음 시간 가는 줄 모른다더니 잠깐 있는 사이에 한 시간이 벌써 지나갔습니다. 정말, 오! 뭐 찍으라는데요? 아, 참. 아, 친절한 그, 어우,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입장료는 백 원인데요. 예, 그 값어치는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학생 할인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. 키가 일 미터 미치면요, 가능하고요. 오케이!